안녕하세요, 달파파입니다. 오늘은 엉뚱발랄 콩순이 스티커 게임북 준비해봤어요. 이게 솔직히 구입 전까지는 예스24에서 가장 많이 팔린 스티커 게임북이라길래 얼마나 재밌길래 가장 많이 판매된 거지? 하고서는 궁금해서 산 것도 있거든요. 근데 진짜 해보니까 와, 1등 할만 하네 하면서 인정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뭔가 지금까지의 스티커 게임북하고는 조금 다른 게임들이 많았어요. 그럼 엉뚱발랄 콩순이 스티커 게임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갈까요? <laughs> 역시 스티커 게임북은 스티커 먼저 팍팍 떼주고 해야 제맛인 것 같은데요. 스티커는 총 6장 들어있고 게임에 사용되는 스티커 말고도 자유롭게 쓰는 스티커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먼저 색칠공부 한 페이지랑 캐릭터 소개가 있었는데요. 색칠공부는 계속 해봤던 예시라 패스 했어요. 첫 번째 게임은 내 모습 찾기. 콩순이와 친구들의 그림이 조각나 버렸어요. 보기를 보고 어떤 그림끼리 맞춰야 할지 찾아 선을 이어보래요. 두 번째 게임은 콩순이 패션쇼. 친구들이 다양한 옷을 입고 멋진 모습을 뽐내고 있어요. 그림자에 알맞은 스티커를 찾아 붙여보세요 인데요. 저는 다 예쁘긴 했는데 고양이 옷을 입은 송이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여러분은 어떤 옷이 가장 마음에 드세요? 게임이 끝난 뒤에는 칭찬 스티커도 붙일 수 있었는데요. 저는 나중에 쓰려고 여기에만 붙이고 모아놨어요. 세 번째 게임은 같은 그림 찾기. 오늘도 마을을 누비며 신나게 뛰어노는 콩순이와 친구들. 보기와 똑같은 그림을 찾아 사탕 스티커를 붙여보래요. 그리고 이번 스티커 게임북에는 QR코드라고 해서 제가 하는 것처럼 네이버 검색 QR코드를 선택하고 핸드폰 카메라를 그림에 갖다 대면 유튜브로 바로 연결돼서 콩순이 동요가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사실 더 큰 기대를 했는데 그다지 신기방기하진 않아서 여기서만 한번 해봤어요.
네 번째 게임은 그림자 찾기. 콩순이와 친구들의 그림자가 뒤섞여 있어요. 그림자를 잘 보고 보기에 없는 사람을 찾아 동그라미 하세요 였어요. 다섯 번째 게임은 같은 부분 찾기. 보기에 동그라미 속 그림은 아래 그림의 일부분이에요. 똑같은 부분이 어디인지 찾아 아래 그림에 동그라미 하라네요. 근데 확실히 뭔가 예전에 봤던 스티커 게임북들하고는 조금 다른 느낌이지 않나요? 아닌가요? 여섯 번째 게임은 퍼즐 맞추기. 퍼즐 세트에 다른 퍼즐 조각이 섞이고 말았어요. 위 그림에 없는 조각을 모두 찾아 콩알 스티커를 붙이세요 입니다. 일곱 번째 게임도 퍼즐 맞추기. 콩순이와 친구들 사진으로 멋진 퍼즐을 만들었어요. 빈 곳에 들어갈 알맞은 퍼즐 조각을 찾아 숫자를 쓰세요 였어요. 여덟 번째 게임은 순서대로 따라가기. 맛있는 컵케이크를 만들어준 콩순이에게 인사를 하고 싶어요. 분홍색 크림을 올린 컵케이크를 따라가면 콩순이를 만날 수 있대요. 근데 이렇게 컵케이크 보고 있으니까 진짜 컵케이크 먹고 싶은 것 같아요. 아, 배고파. 아홉 번째 게임은 자리 찾기. 콩순이와 친구들이 숫자가 쓰여진 방에 들어가 있어요. 몇 번 방에 누가 있는지 잘 보고 아래 방에 스티커를 붙여보래요. 열 번째 게임은 미로 찾기. 새요와 팽이가 길을 잃고 콩순이와 헤어져 버렸어요. 콩순이가 새요와 팽이를 찾을 수 있게 길을 찾아달라고 하는데요. 저 요즘 미로 정말 잘 찾아서 자신감이 막 하늘을 찔렀는데 헐, 이번 거 너무 어려워서 3번이나 헤매고 마지막에 한 번 더 헤맸어요. 역시나 방심금물 겸손해지겠습니다. <laughs> 11번째 게임은 다른 그림 찾기. 스티커를 붙여 그림을 완성한 뒤 두 그림을 비교해보고 서로 다른 부분을 5군데 찾아 아래 그림에 동그라미 하세요 였는데요. 미로에서 너무 충격을 받았는지 시작부터 스티커를 잘못 붙였더라고요. 비록 스티커는 좀 잘못 붙였지만 오늘 다른 그림은 막힘없이 슝슝슝 찾아냈어요. 다음부터 잘 붙일게요.
12번째 게임은 알쏭달쏭 퀴즈. 콩순이와 친구들이 싱싱한 토마토를 키우는 농장에 있어요. 그림을 잘 살펴보면서 아래 질문에 답해보라는데요. 근데 이거 답을 이미 다 말해주고 있어서 좀 실망이었어요. 우리 이 정도는 다 알지 않나요? 다음부터 이렇게 미리 보기 같은 거 없으면 더 좋겠더라고요. 13번째 게임은 수세기. 친구들이 몇 명씩 있는지 수를 세어보고 각각의 수만큼 지정된 색깔로 얼굴을 색칠하세요 인데요. 오, 이거 진짜 처음 해보는 게임이었던 것 같아요. 그쵸? 아닌가요? <laughs> 그리고 이번 주는 모아나 스티커북 준비해봤어요. 모아나 색칠 공부 요청이 많았는데 모아나 피부색이 제가 가지고 있는 파스넷으로는 칠하기가 좀 어려워서 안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일단 스티커 보고 그려서 기존에 하는 피부색으로 칠해보고 여러분들이 괜찮다 하시면 색칠북으로 한 번 더 해볼게요. 14번째 게임은 모양놀이. 송이가 모양 스티커로 여러가지 모양을 만들었어요. 스티커를 붙여 보기와 똑같은 모양을 만들어 보세요 인데요. 오, 이것도 새로 보는 스티커 게임 맞죠? 저는 처음 보는 게임이라서 그런지 오, 이런 게임도 있어? 하면서 되게 즐겁게 맞춰봤는데요. 자동차가 두 번째로 나왔는데 제가 해봤을 때는 자동차보다는 나무가 조금 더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 15번째 게임은 비교해보기. 오, 이것도 <laughs> 처음 보는 게임이었는데요. 1번에는 있지만 2번에는 없는 사람이 3명 있대요. 누가 없는지 찾아서 1번 그림에 동그라미 하래요. 비교해보기 2는 1번에는 있지만 2번에는 없는 엠블럼이 5개 있대요. 어떤 엠블럼이 없는지 찾아서 1번 그림에 동그라미 하세요 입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게임은 그림 완성하기인데요. 왼쪽 그림을 잘 보고 오른쪽 그림의 빈 곳에 스티커를 붙여 두 그림을 똑같이 만들어 보세요 였어요.
오늘 준비한 엉뚱발랄 콩순이 스티커 게임북 재미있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새로 하는 게임들도 많고 게임이 다 재미있어서 굉장히 즐겁게 해봤는데요. 비록 어린이는 아니지만 마지막에서 행복한 어린이상도 줘봤어요. 그리고 스티커가 많이 남아서 남은 스티커는 다시 색칠북 안에 보관해 봤는데요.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봐요. <laughs> 또 봐요.